안녕하세요. 주식단기학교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예, 이월 십오일 월요일 예, 아침 중요 뉴스 빠르게 체크하겠습니다. 예, 쿠팡 미국 뉴욕 증권거래소 상장 이슈가 굉장히 크고요. 예, 어저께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정부 반도체 부족 대응 나선다. 바이든 곧 행정명령, 어, 삼성전자를 필두로, 어, 반도체주, 예, 뭐 차량용 반도체 관련해가지고 텔레칩스, 에이디칩스, 예, 대덕전자, 러셀, 시그네틱스, 와이아이케이, 제주반도체 요 정도 본다고 했습니다. 그리고 유럽 승인 여부 주목되는 러시아 백신, 예, 이거 관련해가지고, 예, 뭐 지금 이트론이 대장이죠. 예, 이트론하고, 예, 이아이디, 그리고 뭐 이수앱지스, 예, 바이넥스 요 정도. 바이넥스가 여러모로 수혜가 많을 거다라고 말씀드렸어요. 그리고 뭐, 예, 그 뭐야, 아스트라제네카, 예, 고령층 접종 여부, 어, 오늘, 어, 발표한다고 합니다. 예. 어, 여기에서 러시아 백신 얘기가 또 나오는지 한번 주목해보고요. 어, 어저께 일정 말한 대로 박영선, 우상호 오늘 토론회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애플에서 이제 비트코인 결제 길 열린다. 그래가지고 비트코인 아직 시세 죽지 않았고 잘 보라고 했고요. 어, 미국 최고령 은행도, 어, 비트코인 취급하기로 한다. 비트코인에 대한 뉴스가 꽤 있습니다. 미국, 아, 캐나다 비트코인 이티에프 첫 승인 오만 원 넘어 고공행진, 요런 뉴스가 있습니다. 아침에 음, 지금 아, 요 정도 있고요. 오늘 또 시장이 어수선할 것 같습니다. 그 이제 쿠팡 주들이 장 초반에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시장의, 어, 방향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. 예, 너무 높게 떠서 시작할 것 같은데 따라붙지 마시고요. 항상 조심하시고 눌릴 때 매수하시길 바랍니다. 예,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